일어나.
응?
일어나야지.
응. 꼭두 새벽부터 뭐 이렇게 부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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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럭.
7시 반이야, 어떻게. 학교 가야 될 거 아니야.
근데 옷이 고구마 파세요?
고구마?
오, 근데 밑에 바지 엄청 길다.
다리 긴 거.
말은 바로 하자.
재밌다.
뭐라고? 막 들이대야지. 막 싫어도 들이대야지. 확대해야지. 확대해야지. 왜? 너 코피 흘렸지 또. 아유, 코피 왜 이렇게 자주 나는 거야?
모닝코피 한사발 하신 후 잠자는 침대 위에 공주를 깨웁니다.
일어나. 일어나야지.
아, 너는 왜 또 춤추는 거야?
나 오늘 8시에 애들이랑 만나기로 했어.
8시? 지금 시간이
학교 가서 춤 연습하기로 했어. 점핑, 점핑, 예, 에브리바디. 아, 방은 찍지 마시고.
방 치지 마. 그러면 완전 너만 나오게 이렇게.
아, 괜찮아.
오, 책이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가? 마스크.
가스, 가스, 가스.
모르잖아, 뭔지. 너 화생방 해봤어? 안 해봤잖아. <laughs> 잠깐만, 얘 살아있니? 불쌍하다. 얘. 이거 나 닮았다고 산 건데. 내가 멱살 잡았네. <laughs> 얘는 아직도 잠에서 못 깬 것 같다. 야. 엄마는 왜 깨운 거야? 아, 엄마가 머리 뭐 해줘야 돼?
한쪽으로 딱.
아이, 잘 나온다 얼굴. 근데 머리 딸 때 표정 없고 이렇게 바보같이 해야 돼? <laughs>
응.
봐봐, 고개. 아니, 고개 똑바로 해. 아니.
요, 나는 머리는 모르겠고 옷이 괜찮다. 머리 초이스는 누가 하는 거야?
그러니까 눈물의 여왕에서 김주원이 좀 이쁘더라고.
어? 어?
눈물의 여왕에서 김주원이라고 써.
아, 김지연 머리 좀 흉내내는 거야? 야, 옷 진짜 괜찮다.
누가 여기서 과자를 먹은 거야, 빵을 먹은 거야, 뭐 식탁 위가 난리가 났어 또.
뭐야 이거? 이티야? <laughs> 그리고 웬만하면 마스크 써. 애들한테 넘기니까. 혹시 모르니까. 응. 이거 봐서 겁나 말할 거면서 웃으면서 <laughs> 애들이랑.